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결 11가지. 1. 꾸준한 운동은 체력을 유지하고 신체 기능을 활성화시키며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을 포함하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신체 건강을 유지하세요. 2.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고 과다한 칼로리 섭취를 피하며 신선하고 영양가 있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건강한 지방, 단백질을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3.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은 신체 회복에 필수적이며 피로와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젊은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면 신체 회복과 정신적 안정감을 돕고 피부 상태와 전반적인 건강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4. 스트레스는 빠르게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찾아 심신의 평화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깊은 호흡 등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하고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인생의 작은 것들에 대해 기쁨을 느끼세요. 웃음과 유머를 유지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반적인 행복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새로운 것을 배우고 지적으로 자극을 받는 것은 두뇌를 활성화시키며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취미나 기술을 배우는 등의 방법을 통해 지속적인 학습을 유지하세요. 6. 가족과 친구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정서적 안정과 행복에 도움을 줍니다. 사회적 교류는 정신 건강에 중요합니다. 7. 충분한 물을 마셔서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피부의 건강과 신체 기능을 지원하세요. 8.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의 징후를 늦추세요. 햇볕에 노출될 때는 적절한 보호 조치를 취하세요. 9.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과체중이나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실천하세요. 10. 담배를 피우지 않고 알코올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11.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 조치를 통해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모두 챙겨 몸과 마음의 건강을 균형 있게 돌보면 삶의 질이 향상되고 젊음을 유지하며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